어? 어? 이건 뭐죠?
테이블입니다.
<laughs> 일단 인사를 먼저 드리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예. 좋아요.
네, 그럼 시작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에서 테오 반 고흐 동생이죠. 테오 반 고흐를 연기하는 배우 윤승우입니다.
그의 형 빈센트 반 고흐 역할을 맡은 김경수입니다.
앉으시죠.
이제 앉아서 대화를 해도 될까요? <laughs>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아이고. <laughs> 시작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먼저 오늘 이렇게 극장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 손이 다들 없으시죠? 재밌게 <laughs> 보셨다면 원래 손 박수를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저희가 이제 뭘 하죠?
저희가 사실 이제 낭독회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와, 이런 기회가 찾아와서 사실은 굉장히 좀 기쁘기도 하고 굉장히 두렵기도 하고 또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네. 네.
또 이 모티브가 되었던 이 부분들을 우리가 또 낭독을 해드리는 거니까 제가 좀 정말 그 인물이 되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낭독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우리 승우 씨.
네.
네, 승우 씨가 이제 준비한 부분들을 한번 낭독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 그럴까요?
네.
제가 선택한 편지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그 편지를 낭독하고 또 그 낭독된 그 편지에 대한 어떤 소감, 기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런 거 꼭 낭독할 땐 서서 해야 되거든요. 아들을 빈센트라 부를 거야. 빈센트 형에게 형이 또다시 앓아누웠다고 페이롱 씨가 알려줬어. 불쌍한 형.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 저번엔 다행히 오래가지 않고 일찍 회복했으니까 이번에도 빨리 회복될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어. 형만 건강해지면 우린 이제 <clears throat> 형만 건강해지면 우린 이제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 사랑하는 형, 집사람이 힘든 시간을 넘기고 아주 예쁜 아들을 낳았어.
아이는 많이 울어대지만 건강해. 조가 몸을 회복할 때쯤 형이 와서 우리 아들을 볼 거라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 전에 말했던 대로 우린 아이를 형의 이름을 따서 빈센트라 부를 거야. 이 아이 역시 형처럼 강직하고 용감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어. 1890년 1월 31일. 네, 이런 편지 내용이네요. 네, 저는 다시 앉아서 할까요? 저는 아몬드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아들의 이름을 빈센트로 지은다는 게 정말 큰 뜻이 이렇게 숨겨져 있으니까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저희가 이제 방금 전에 이렇게 형과 동생으로 이렇게 한 2시간 가까이 연기를 했지만 이렇게 편지를 읽으니까 왠지 이 승우가 경수 형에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기를 놓으셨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머리 아파. <laughs> 네, 그리고 일단 이 저희 공연에서도 그렇지만 이 동생 테오 반 고흐가 형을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하잖아요.
네.
이게 또 이 편지 한 통으로도 너무너무 느껴지니까 좋네요. 네.
정말 좋은 낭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요? 한 번 더듬었는데.
네. 더듬는 건 의미 없어요. 그냥 그 감정이 전해지는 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가 사실 공연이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이런 낭독을 하니까 더더욱 좀 마음이 좀 더 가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준비한 <laughs> 부분이 있는데요. 좀 잘 읽고 싶어서 막 줄도 쳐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사실 굉장히 내용이 길어요. 지루하실 수도 있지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장에 갇힌 새 중입니다. 내 안에 무엇인가 있다. 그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보통 그런 사람은 본의 아니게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경우다. 원한다면 나를 그 가운데 하나로 봐도 좋다. 새장에 갇힌 새는 봄이 오면 자신이 가야 할 길이 어딘가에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도 잘 안다. 단지 실행할 수 없을 뿐이다. 그게 뭘까? 잘 기억할 수는 없지만 어렴풋이 알고 있어서 혼자 중얼거린다. 다른 새들은 둥지를 틀고 알을 까고 새끼를 키운다. 그러고는 자기 머리를 새장 창살에 찧어댄다.
그래도 새장문은 열리지 않고 새는 고통으로 미쳐간다. 저런 쓸모없는 놈 같으니라고 지나가는 다른 새가 말한다. 얼마나 게으르냐고. 그러나 갇힌 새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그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그는 잘하고 있고 햇빛을 받을 때면 꽤 즐거워 보인다. 철새가 이동하는 계절이 오면 우울증이 그를 덮친다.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고 그를 새장에 가둔 아이들이 말한다. 벼락이 떨어질 듯이 어두운 하늘을 내다보는 그에게 자기 운명에 반발하는 외침이 들려온다. 나는 갇혀있다. 내가 이렇게 갇혀있는데 당신들은 나에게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한다. 바보 같은 사람들. 필요한 건 이곳에 다 있다. 그러나 내가 다른 새처럼 살 수 있는 자유가 없지 않나. 본의 아니게 쓸모없는 사람들이란 바로 새장에 갇힌 새와 비슷하다. 그들은 종종 정체를 알 수 없는 끔찍한, 정말이지 끔찍한 새장에 갇혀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해방은 뒤늦게야 오는 법이다. 그동안 당연하게든 부당하게든 손상된 명성, 가난, 불우한 환경, 역경 등이 그를 죄수로 만든다. 그를 막고 감금하고 매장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분명하게 지적할 수 없다. 그러나 어떻게 표현하기 어려운 창살, 울타리, 벽 등을 느낄 수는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환상이고 상상에 불과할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묻곤 한다. 신이여, 이 상태가 얼마나 오래 지속될까요? 언제까지 이래야 합니까? 영원히? 이 감옥을 없애는 게 뭔지 아니? 깊고 참된 사랑이다. 친구가 되고 형제가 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최상의 가치이며 그 마술적 힘이 감옥문을 열어준다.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죽은 것과 같다. 사랑이 다시 살아나는 곳에서 인생도 다시 태어난다. 이 감옥이란 편견, 오해, 치명적인 무지, 의심, 거짓 겸손 등의 다른 이름이기도 하다. 내가 영락을 거듭해왔다면 너는 상승가도를 달려왔다. 내가 인심을 잃어온 반면 너는 그걸 얻어왔다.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진심이다. 그 사실은 나에게 늘 기쁨을 주었다. 너에게 진지함이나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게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걱정할 수도 있겠다. 그러나 너는 아주 진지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니 앞으로도 계속 성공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1980년 7월. 네.
박수입니다. <laughs> 네, 이게 딱 1880년은 빈센트가 그림을 이제 그리기로 이제 마음의 결정을 내린 그 시점입니다. 또 테오가 제안을 해줬기 때문에 더더욱 그 힘을 받았겠죠. 사실 저도 극 중에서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빈센트는 사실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물론 집안이 또 그림을 또 그리는, 그리고 그림을 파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은 것도 있지만 이 시점이 그 탄광촌에 가서 굉장한 그 실패를 맛본 순간들에서 우러나온 그런 감정들과 그 경험들이 계속 머릿속에서 꿈에 대한 혹은 지금 현실에 대한 어떤 고민들이 해결이 되지 않는 그런 시점이기도 했거든요. 그 혼란스러움을 이 편지에 많이 담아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참 이게 읽기가 되게 힘들면서도 또 공감이 또 자연스럽게 가기도 합니다. 이 고민들을 무대 위에서 꼭 더 많이 풍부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저희가 낭독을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막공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저희가 다음 주 일요일 26일까지 하니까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정말 오래 달려왔네요.
네. 이게 마지막이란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도 결국은 마지막은 오니까 점점 슬퍼져요. 사실 제가 오늘 낮 공연 우리 민성 배우 또 순종 배우 하는 것도 우연히 보게 됐는데 또 그들도 낭독회를 하면서 또 뭔가 되게 또 감성에 젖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저희 배우들 정말 이 작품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고, 저도 그리고 우리 승우 배우도 참 무대에서 늘 그걸 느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보다 또 빈센트와 테오를 더더욱 기억해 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마무리할까요?
네. 큐카드 없이 하는 건 굉장히 힘들군요. 하지만 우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저희 경수 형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우리 승우 많이 사랑해 주세요.
빈센트 반 고흐. 빈센트 반 고흐 일주일 남았으니까 또 객석 채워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테오 반 고흐 일주일 남았습니다. <laughs>
네, 인사드릴까요?
네, 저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